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 뭐 경쟁률은 몇 대 몇이었?
경쟁률 그런 거 어, 필요하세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 아 이거 얼마나 사연을 좀 비교했었었는데
<laughs> 아, 갑자기 내가 얼마만큼을 뚫고 왔는지.
내가 붙었으니 별로 안 셌나 보다.
어, 저는 우선 저부터. 저는 뭐 아시겠지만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정유화학 신소재를 맡고 일을 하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laughs> 나이는 삼십 대 후반이고요. <laughs> 삼십 대 후반이고요. 예, 뭐 사실 애널리스트를 하려고 왔던 부분은 제가 매니저 하면서 리서치를, 그러니까 애널리스트한테 도움을 받고 싶었던 것들, 그리고 약간 투자 방향성을 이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그래서 사실 회사 내부에서 저의 약간 이미지는 뭐냐면요, 약간 말 잘 안 듣는? <laughs> 약간 자기 멋대로 쓰고 싶은 거 쓰는 <laughs> 약간 이런 이미지였고, 처음에 뼛속 시리즈 쓸 때에도 누가 이런 거 보냐고 이런 얘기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사실 뼛속 시리즈 일 편이 너무 이제 성공을 하게 되고 뭐 기업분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사실 계획은 지금 십 편까지 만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돌아갈까요?
저부터요? 저는 아까 네, 저 스물아홉 살이고요. 지금 회사 이 년째 다니고 있는 회사원이고 연구원님 리포트 보면서 주식 투자한 지 이제 한 일 년 정도 주린이고요. 열심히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고 있고 수익이 많이 나지 않아서 슬퍼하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서른아홉 살이고요. 투자한 지는 처음에 이제 한 거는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좀 뭐랄까 주먹구구로 그냥 뭐 누가 좋다고 하면 하는 정도 하다가 부동산을 못 타가지고 주식으로 해야겠다.
저랑 비슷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 부동산을 못 타는데 주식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작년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해보자 그래서 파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유튜브랑 이제 텔레그램, 뭐 또 블로그 같은 거 그쪽 위주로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대구에서 오늘 올라왔고 스물여덟 살이고 이름은 염창헌입니다. 그리고 투자는 사실 중이 때부터 했는데 근데 그때는 뭐 벌면 용돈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이렇게 하다가 십칠 년도에 코인, 대학교 다닐 때 코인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시드를 계속 굴려야겠다 해서 진지하게 한 지는 한 사 년, 된 것 같아요. 사실 이리온을 많이 챙겨봐서 이베스트 증권 방문을 제가 아마 평생 못할 것 같아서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신청했고 지금 지쳐서 동기부여 차원에서 한번 가보면 좋겠다 싶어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쯤에서 센스 장난 아니잖아. <laughs>
박수 하셔가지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린다고 와서. 드실까요? 좀 드, 드세요. 저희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제가 진짜 나름대로 이것도 다 고심해서 고른 거예요. 괜찮으셨어요? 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올해 초에 그 안나님 픽으로 효성 애들을 다 주워 담아가지고
어, 아,
샀었고요. 에스케이씨도 십만 원 정도에 네, 사가지고 근데 중간에 한번 그 뭐가 있었죠?
어,
저기 정지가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그, 그때 정지 풀리고 또 사가지고 했다가 이제 한 십팔만 원 정도에서 또 팔고 그랬다가 이제 수익 잘 났고요.
예. 음,
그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을 계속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엔 그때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에이치엔 그 분할할 때 그때쯤에 내렸다가 네, 후회를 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 뭐랄까 반도체 쪽에 좀 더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 어. 아, 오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로 가시려고 <laughs> 오셨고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다들 아무튼 수익률이 좋으신 걸로. 사실은 막 이렇게 투자에 대한 얘기들도 있는데 저도 이제 직장 생활 너무 오래 했잖아요. 그리고 사실 여의도라는 곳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항상 중간중간 하게 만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제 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막 살아오는데 여러 가지 막 우여곡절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그렇게 살아가면서 어, 마음에서 어, 행복감을 얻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너무 이해관계에 의해서 하지 않고 이런 걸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회사를 다니면서 항상 그랬어요. 이제 제가 원하는 방향들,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어쨌든 회사라는 곳을 회사라는 곳은 이윤을 추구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돼야지만이 저라는 사람을 쓸 거 아니에요. 근데 적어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냥 이런 식으로 살아왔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저의 자료에도 좀 많이 담아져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왜냐하면 화학 쪽에서 사실 그렇게 다양하게 어, 산업을 분화해서 보는 사람이 원래 별로 없었어요. 근데 그렇게 봐야지만이 또 변할 수 있고 우리가 리스크에 대처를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그냥 기존에 있던 방향성에 별로 편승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그 전에 이제 많은 이제 매니저 경험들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전반적인 투자 환경들을 많이 보면서 썼던 것 같아요. 이때쯤에는 어 뭐 예를 들어가지고 다른 산업이 훨씬 좋을 것 같다. 그러면은 내가 굳이 여기에서 더 앞세워서 내게 좋아요 좋아요 하지 말아야지. 물러날 때는 물러나야지. 이런 부분들을 어 생각을 하면서 자료도 약간 시기에 맞게 좀 냈던 것 같고. 저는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제 중심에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행복. 나는 행복하지 않으면 절대 아무것도 안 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혹시 이제 회사 생활 다들 이제는 오래 하신 분들도 있고 오래 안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떻게 좀 살고 계신지도 <laughs> 궁금하고 어떤 생활을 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고.
원래 문과 전공하셨는데, 네.
음악 전공하시지 않으셨어요?
전공은 경영학과고요. 아, 이것도 스토리가 길죠. 그래서 음악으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적성에 안 맞았어요. 왜냐면 저의 이 감정 기복은요 굉장히 평탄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음악을 하는 친구들은 기술적인 거는 기본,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돼야 이게 정말 어, 그들만의 음악을, 나- 음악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그 플러스 알파의 음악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좀 한계를 느끼고 있었는데 주식을 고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저는. 뭐 음대 가서도 사실 주식 동아리 같은 걸 되게 동호회, 동호회 같은 걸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냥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과를 했죠, 저는.
근데 이과 지식을 어떻게 이렇게 쪽으로 되게 좀 전문적으로.
처음에는 그냥 그것만 공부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싶은 요, 어, 산업이 있고 딱 그것만 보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는 소재를 보다 보니까 소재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용어도 알고 제대로 알지 않으면은 조금만 잘못하면은 내가 아는 것과 완전 다른 식으로 제가 생각을 해버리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자세히 보게 된 케이스는 제가 매니저 하던 시절에 성장산업 대부분 봐야지 수익률이 좋아요. 그래서 성장산업을 말 듣고 사니까 다 망했어요, 저는.
그래서 매니저 마지막 운용하는 한 삼 년 동안의 성과가 되게 좋았었는데 그렇게 했던 게 이렇게 해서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매니저 하면서도 계속 깊게 보는 거를 해왔고, 근데 그게 어느덧 지식이 계속 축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 웬만한 그냥 특허라든지 관련 뭐 기술이 나왔다 하, 하잖아요. 그러면 보면 어떤 기술인지 알아요. 그래서 축적이 된 것 같아요. 공부를 한 게 이렇게 거의 이과 베이스로 공부를, 이과 책을 펼쳐놓은 건 아니지만 그걸 보다 보니까 이과 베이스로 접근을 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돌아가는지의 원리까지 아예 들어간 케이스가 됐던 거죠. 그게 이제는 축적이 된 게 사실 오래됐죠. 지금 보면 한 육 년 정도는 공부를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이과인이 <laughs> 돼가지고.
그래서 이과인 줄 알았는데 뭔가 어- 어디서 보니까 영상 보니까 그 문과 출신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이제 지금은 어렵게도 설명이 가능한데 처음에 제가 문과 베이스로 이해했던 방식으로 전달을 드리니까 훨씬 쉬워하시더라고요.
쉽- 쉽게 설명해 주셔갖고 그래도 예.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주식을 한다는, 투자를 한다는 게 행복한 건 아니고, 저 자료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사실. 이런 자료를 쓰고 산업의 방향성을 자꾸 보고 요 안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를 보고 내가 주가 맞췄다 이래서 행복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주가를 맞추고 이런 거에서 중심을 두는 게 아니고 산업을 계속 바라보면서 어, 어떻게 변해갈지를 계속 확인하고 싶은 약간 그런 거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최근에 그 여러 군데서 스카우트 제의가 좀 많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여의도뿐만이 아니고 다른 뭐 산업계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이 왔었는데 제가 지, 진짜 인생에서 한번 해볼까 말까 한 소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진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laughs> 이런 직장인이 가장 하고 싶었던 <laughs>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쪽에서 이제는 되게 많은 연봉을 제시를 했는데 제가 얼마를 주셔도 안 갑니다. <laughs> 제가 그 얘기를 해보고 되게 뿌듯했죠. 아, 내가 이 얘기를 또 언제 해보겠냐. <laughs> 근데 그 정도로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저 사실 뭐 이렇게 회사에서 엄청 많이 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재밌어서 저 여기 있겠다고 했죠. 이 마음이 언제까지 갈지 저도 모르겠지만. <laughs>
사연에 제가 썼던 내용이 이게 회사 일을 할 때 이외에 이제 재테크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출퇴근 시간에 막 공부하고 주말에 하는데 또 회사 일이 재밌는데 거기에 너무 매몰되다 보니까 이게 막 회사가 지칠 때도 있고 원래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음.
약간 갈피를 좀 잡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안정적이면 공부할 시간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너무 트레이딩을 해버리면은 내가 지금 당장 큰 돈을 벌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조금 안정적으로 가지고 가면서 그래서 추가적인 수익을 벌고 그리고 공부를 해서 계속 장기적으로 좀 가져가는 이런 걸로 가신다면은 공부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편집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직접 해요. 예, 저기, 그러니까 이, 그 저희 회사 안에 그 카메라 놓고 직접 말하고 직접 다 해가지고 하니까 이게 이렇게 노가다인지 몰랐어요, 저.
아,
진짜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건지 몰라가지고. 그냥 세미나만 일곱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놀아요. 그러니까 뭐 레포트 쓰고 하려면은 저녁 시간 이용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그 이외에 뭔가를 하려면 너무 밤이 늦어지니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